이 정기신이 우리 몸에 있을 때는 머무는 자리가 있어요. 정은 하단전에 모여 있어요. 배꼽을 중심으로 해서 이 안쪽에 기의 관은 아랫배 쪽으로 모여 있어요. 그래서 거기에는 여자는 난소가 있고 남자는 정궁이 있어요. 그게 다 정이 있는 곳이에요. 그래 멀쩡하게 있다가 온몸을 다 잘 흐르고 순환을 하고 림프 활동처럼 잘 하고 있다가 마음에 애욕이나 음욕심을 딱 일으켜버리면 이 정이 집중을 하면서 이 정궁을, 난소를 건드려버려요. 음욕심이 생겨버려요. 음욕심이 일어나가지고 욕망이 일어나서 정이 한번 움직여버리면 이 정은 결국은 빠져나가야 되는 정이에요. 그래서 움직여버렸던 정은 못 쓰는 거예요. 다시 안정이 안 돼요. 그래서 제일 중요한 것은 그런 정이 움직이지 않도록 만드는 것이 중요하기 때문에 절대 음욕심을 일으킬 수 있는 동기를 만들어서는 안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기는 어디 모여 있느냐. 기는 이 심폐가 있고 이 소장, 위장이 있는 배꼽 위에 중단전이라고 불리는 요곳이에요. 자, 왜 여기 기가 이제 이렇게 몰려 있냐 하면 폐 속에 우주에서 받아들인 에너지들이 들어가 있어요. 또 그 폐 속에 있던 에너지가 혈관으로 이동을 하고, 혈관으로 이동했던 에너지가 결국은 이제 조직 세포 쪽으로 이동을 하게 되고, 그러면서 에너지화 시키고 난 뒤에 산화된 이산화탄소 같은 독소들이 다시 세포에서 혈중으로 나오고 혈, 혈액으로 나오고, 그 혈중으로 나오는 것들이 다시 폐로 나오고, 다시 몸 밖으로 빠져나가지 못한 것들이 다 머물고 있는 것이 폐다 이 말이에요. 폐는 일 엽, 이 엽, 삼 엽, 세 개의 엽으로 이루어지기 때문에 여기서부터 어, 밑으로 어, 이 아래까지 펼쳐져 있단 말이에요. 그리고 또 피가 생성하고 피를 박동시키고 피가 결국은 되돌아가서 모이는 곳이 어디냐면 심장이단 말이에요. 그 심장 속에 들여다보면은 그 혈 속에서도 그 기들이 다 들어있단 말이에요. 왜? 기혈이 같이 움직이고 있기 때문에. 그리고 이 소장은 또 왜 필요하냐면은 음식을 이렇게 먹기 때문에 식도를 타고 내려가서 위장, 십이장, 소장을 거쳐가지고 대장으로 내려가기 전에 여기 위장과 소장 쪽에서 거기서 분해되는 음식들이 혈중으로 통해가지고 당분이나 이런 것들이 들어가는 곳이, 만들어내가 들어가게 하는 곳이 소장이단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먹었던 음식들이 위에서 분해를 시켜가지고 내려가면서 소장에서 혈관 속으로 영양분을 집어넣게 만들고, 코로 통해 들어왔던 것은 폐에서 폐포를 통해 가지고 혈액 속으로 산소를 집어넣는 역할을 하는데, 그래서 폐에서 산소를 집어넣고 소장에서 영양분을 집어넣는 역할이 이 중단전에 다 이루어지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기가 모여있는 곳이 이곳이다. 자, 그 다음에 신이 모여있는 자리는 어디냐면 이 상단전이에요.
의식을 담당하기 때문에 전두엽에 있다. 전두엽. 그래서 이 상단전에는 그곳에 보면은 뇌하수체도 있고 송과체가 있는 곳이 있기 때문에 여기가 상당히 중요한. 그래서 의식을 다스리는 여기야. 신은 결론적으로 이 상단전에 모여 있고, 기는 이 중단전에 모여 있고, 정은 하단전에 모여 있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호흡을 하고 음식을 먹으면서 우주에 있는 그 기운들이 호흡을 통해서 받아들였다고 해서 의식은 니는 머리로 가라, 중단전으로 가라, 기는 니는 하단전, 이렇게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이거는 무조건 숨을 들이쉬면 폐로 들어오고, 음식을 먹으면 입을 통해서 위를 통해 소장으로 가고, 그밖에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은 정기신이 들어올 때 정 따로 기 따로 신 따로 들어오는 것이 아니라 한 덩어리가 돼서 들어오는 거예요. 자, 불교적으로 얘기를 한다면 태국에 유명한 절이 있어요. 불신사라고 하는 담마까야라는 절이 있어요. 담마까야. 담마까야라는 말이 빨리인데 불신이라는 얘기예요. 부처님 몸이다 이 말이에요. 지금 이제 주지스님이 내가 봤을 때는 거의 아라한 경지에 올랐다고 보고, 자기의 이제 그 할아버지 조사 스님께서 원래 그 태국의 유명한 아라한 선지식입니다. 그래서 그분이 형상을 만들고 수행을 일러줬는데, 태국의 일반 사찰에서의 수행법과는 아주 탁, 좀 특이한 수행법을 제시를 했는데, 나는 그 수행법이 옳았구나, 제대로 하는 곳이라 해서 그 절과 인연이 돼서 나도 거기에 어, 그 주지스님한테 그 내가 인가를 받았어요. 거기 가면은 그 주지, 주지실 방을 집을 내한테 내줘가지고 내 수행하도록 만들고 했는데, 거기 가면은 이제 도표로 그림을 딱 그려놓고 수행하는 모든 불자들에게 그 수행법을 일러주는 그 그림이 있어요. 도에 표가 있는데, 거기에 보면 콧구멍 앞에 여기에 그 지수화풍이라고 하는 불교에서 말하는 사 대 요소가 코로 다 들어가게 만드는 그림을 딱 그려놨어요. 그래서 코로 들어가서 눈으로 가서 어, 그리고 다시 목을 타고 내려가는 이제 그리고 단전에서 이렇게 정리가 되고 어, 이렇게 하는 그 그림을 그려놓은 게 있는데, 그 코끝에 지수화풍 사 대 요소가 들어간다. 그 다음 그게 또 뭐가 들어가냐? 식기라는 거 들어가. 식. 식이 지금 말하고 있는 신이에요. 신. 도가에서 말하고 있는 신이에요. 선도에서 말하고 있는 신이라. 우리가 불교에서는 영혼이라는 말 안 쓰잖아. 영혼이라는 말 대신에 식이라는 말을 쓰는. 지, 수, 화, 풍이면 사 대잖아. 그 사 대에다가 식까지, 식대. 다섯 가지 요소가 들어가는 숨에 따라서 들어간다. 그 여자는 오른쪽으로 숨을 들이쉬고 남자는 왼쪽으로 숨을 쉬고 들어가야 된다. 이런 원칙을 주장하는 그 아랑가를 정득하신 선지식이 계시는데, 그래서 우리가 숨을 쉬게 되면은 그 다섯 가지 요소가 동시에 들어가듯이 정기신이 함께 들어가는 거예요. 그럼 함께 들어간 정기신이 우선 당장에는 폐로 들어가겠죠. 이럴 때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이럴 때 수행을. 일차적인 수행의 가장 핵심은 이 아래쪽 하단전에 있는 정혈에, 정혈이라고 하는 것은 배꼽 아래 보게 되면은 기해가 있고 그 다음 밑에 관원혈이 있어요. 기해혈을 아래쪽으로 더 내려오면 정혈이라는 데가 있어요. 정혈은 사람마다 달라요. 딱 그 우리 한의학에서 말하고 있는 기혈의 어디 혈자리처럼 몇 센티미터 딱 있고 몇 센티미터 딱 있는 것이 아니고 피부에 어느 점에 딱 있는 위치에 있는 것이 아니다 말이에요. 정과 기, 신이 함께 모여야 될 최초의 자리 정혈이라고 하는 곳은 본인이 수행을 통해서 만들어지는 자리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배꼽의 의식을 집중을 하고 아래쪽에다가 의식을 놓고 수행을 하다 보면 한 일주일 정도 하게 되면, 바르게 하게 되면 호흡을 길게 천천히 하다 보면 바로 그 아랫배 안쪽에 요만한 탁구공만한 그런 정혈이 형성이 됩니다. 형성이 되면 자기가 체감적으로 느끼는 자리예요. 의식을 그곳에 딱 놓고 산소는 호흡을 할 때 폐까지밖에 안 들어오지만 기는 내려오는 거예요. 정기신은 다 내려온단 말이에요. 그래서 내 몸에 있는 정기신을 여기 다 모아. 자, 신은 내 마음에 여기가 있으면 신이 내려와 있잖아. 그러면 내 여기서 모으다 보면 정기가 같이 들어오는 거예요. 모이는 거야. 그러면 코를 통해서 숨을 쉬면서 호흡 양성을 통해서 들어왔던 정기신 역시도 이 정혈에서 만나는 거예요. 정혈에서 만나서 융합을 시키고 질적 변화를 만들어야 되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정혈에다가 의식을 딱 모아가지고 한 덩어리로 삼아서 거기에다가 계속 길고 천천히 이루어지는 호흡을 하면서 마음을 무심으로 갖고 기준점을 이 아랫배 쪽에 두고 더 하다 보면 바로 그 자리에 탁구공만한 하나의 정기신이 모여있는 느낌을 여러분들이 체감을 하게 되고, 그 체감이 될 때 그곳에 여러분들이 이제 뭘 집어야 되냐면 그곳에 수정구슬을 내요. 저 유리병, 물병 저기 투명한 거 보이죠? 여의주와 같은 아주 투명한 동그란 구슬 하나를 여러분들이 마음으로, 그러면 그 정열이 있는 곳에 정기신이 모여서 느낌이 생기고 체감이 되는 그 위치에 그 자리에 수정구슬을 딱 여의주와 같은 구슬을 내가 거기에 딱 놨다 생각하고 계속 여러분들은 그 수정구슬만 관하면 되는 거예요.
말을 해도 수정구슬에서 소리가 나와야 되고, 생각을 일으켜도 수정구슬에서 생각이 나야 되고, 호흡을 해도 수정구슬에서 호흡이 나가고 들어가고 해야 되는 거예요. 이렇게 수정구슬을 지키게 되면 그 수정구슬이 차츰차츰 먹이를 먹고 자라는 것처럼 수정구슬이 커져요. 그래서 나중에는 이 테니스 공처럼 커지고, 더 커지면 배 전체가 다, 아랫배 전체가 다 그 정도의 크기가 형성이 딱 되는 거예요. 자, 이 정도 되면 벌써 이 여기에 있는 이 에너지 정기신이 합일된 것들이 벌써 질적인 변화를 일으켜가지고 몸을 지 혼자 순환을 하기 시작해요. 그럴 때 꼬리뼈 쪽에 있는 미려라고 하는 거기에 관문을 뚫는 역할을 하게 돼요. 자, 이런 과정이 일어나는 데서는, 자, 첫 번째는 정기신을 가져와서 내 몸에 있는 정기신을 합일시키는 것이고, 그것을 하기 위해서는 호흡은 천천히 길고 깊게 해야 되고, 그 다음에 내 의식은 그곳에 있어야 되고, 의식의 작용은 하나도 일으켜서는 안 된다. 이게, 이게 딱 요점이에요. 요점. 이렇게 해서 이제 뭐 선도에서, 선도라고 하는 것은 도가 수행에서 하고 있는 수행을 선도라고 하는 수행이에요. 제일 중요한 것은 몸에서 그런 정기신이 합일되어서 그 정렬해서 수정구슬을 넣어서 느낄 정도의 그 힘을 만들어요. 그러면 수정구슬에 내 마음의 의식이 모여서 염력이 커지면 그 수정구슬이 어마어마한 열을 발하게 됩니다. 여러분이 물을 한, 한 냄비 받아놓고 거기에 펄펄 끓는 돌을 집어넣어버리면 물이 끓어버려요. 아무런 온도가 없는 돌을 집어넣어봐야 물이 아무런 변화가 없어요. 결국은 돌을 데피는 힘은 뭐냐 하면 두 가지 원인들에 의해서 데핀다. 하나는 염력이고, 내 의식이 여기에 얼마나 집중을 해서 의식을 모으고 있는가. 두 번째는 깊고 천천한 이 미소호흡, 가늘고 천천히 하는 호흡을 통해서 의식을 집중하는 이 두 개가 만나야 되는 거예요. 이걸 보고 옛날 도인들은 풍화라 했어. 풍화. 호흡을 풍이라 하고 의식의 마음을 불화자로 써서 화라고 했어요. 그래서 풍화가 한 곳에 모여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불 조절을 잘 해야 된다. 그게 마음 조절이라는 거예요. 그 다음에 바람 조절을 잘해야 된다. 이 호흡이라는 거예요. 이걸 보고 풍화라 했다. 풍화. 이 풍화 조절을, 호흡과 의식의 조절을 잘 해야만이 여러분들이 원하는 정기신의 합의를 통한 정기신의 선천적 정기신으로 팔박없이는 역할을 할 수가 있는 겁니다.